메이플 오늘 알아두면 좋은 정보. 확률형 아이템 관련 사과 보상 수령이 오늘까지입니다. 넥슨 ID당 일 회만 수령 가능하고요. 수령 방법은 헤네시스 마을에 위치한 메이플 운영자 엔피씨와 대화하기를 눌러서 사과의 마음을 수령하시면 됩니다. 극성비 세 개와 솔에르다 조각, 마네킹 등등 다양한 보상이 있으니까 아직 받지 않으신 분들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캐시 이동 이벤트가 현재 진행 중입니다. 이십육 일 금요일 오전 열 시까지니까 혹시 이동시킬 코디 아이템들이 있다면 캐시 이동을 활용해보세요. 이참에 남는 펫들이 있다면 캐시 이동으로 직업군마다 하나씩 보내놔서 유니온 키울 때 활용해보세요. 일명 농장이라고 불리는 드림캐처와 경험치 펀치킹으로 불리는 갈리나의 토마토 축제는 모두 월드 단위로 가능합니다. 예를 들어 일반 월드에서 하셨다면 버닝월드에서도 또 하실 수 있습니다. 월드 단위이기 때문에 리부트에서도 월드 단위로 또 진행할 수 있습니다. 만약 일반 버닝월드 둘 다 육성하고 계시는 분들은 꼭 농장, 드림캐쳐, 경험치 펀치킹을 두 개 서버 모두 진행하셔서 경험치 달달하게 얻어가시길 바랍니다. 사과보상 꼭 받아가시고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